안녕하세요. 네. 7인 협동, 방어하기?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금이 있어가지고 잠깐 소리를 껐고요. 도미노 컨트롤. 한 번 공격하면 저렇게 정리가 되네. 오, 잘가. 자, 깔끔하게 정리됐고, 2탄 dragoon 컨트롤. 이건 뭐야? 공격 속도 되게 빠르죠? 피닉스 dragoon이에요, 이거. 오오오오. 이거 왠지 한 대 맞으면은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되게 무서운데? 왜 이렇게 안 죽어, 근데? 체력이 대체 몇이야? 와, 공속이 장난이 아니에요. 아, 이거 EUD맵인가 보다. 3탄, 자폭맨 피해 다니면서 공격하세요. 한 대 치고 빠져. 아군이 처치당하면 자폭맨 리셋된다고? <laughs> 아, 잠깐만. 아, 내가 무서운데, 이거? 나 자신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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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오케이. 아! 아. 아, 뭐야. 리셋 되면서 다른 죽은 인원은 그냥 사라지는 거야? 아, 아. 협동 기여도도 있네요. 내가 무슨 색깔이야, 지금? 일단 주황색 아니고. 아, 채팅 쳐보면 되지. 갈색. 어? 나 기여도 그래도 700이야. 파이팅! <laughs> 근데 진짜 힘들겠다. 아, 내가 좀 잘 버텼어야 되는데, 아까 거기서. 1500. 1200. 집중! Good. 아! 아. 스팀도 없다. 아, 진짜 아깝다. 거의 다 잡았는데. 이거 세이브 안 되나? 아, 안 되지. 리방 다시 한번 들어와 볼게요. 아, 아깝다. 아, 컨트롤 좀 열심히 잘 했어야 되는데. 아깝네. 방금 협동? 오케이. 빨리 들어가야 돼. 이게 금방 차요. 네, 너무 늦게 들어가면은 금방 차서 빨리빨리 들어가야 돼요. 와, 근데 요즘에 재밌네. 누가 만든지 모르겠는데 재밌게 만든 것 같아. 가자. Go go go.
협동하여 모든 스테이지 클리어하세요. 맵 제작자 GKZLD. 저 사람 예전에 막 이런 맵 많이 만들었던 것 같은데. 기다려봐. 난 그럼 여기. 네. 아, 기여도 이거 초반에 잡을 때 기여도가 좀 오르는구나. 주황색 20점. 그리고 이걸 잡으면 또 기여도가 오르는 것 같아요. 때리는 것보다 막타를 잘 치면은 왠지 기여도가 오를 것 같은 그런 느낌? 공격력 250이야. 밀지 마세요. 250인데 아무래도 쉴드가 있다 보니까 일단 과감하게 한번 달라붙고 한 대 치고 빠지기. 무리하지 말고 초반엔 과감하게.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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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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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집중해, 집중해. 그렇지! Nice. Good. 뭔데, 이거? 4개 흰색 땅에 모이면 무적이 풀린다고? 이런데, 이 흰색 땅에 모이면 무적이 풀린다는 거죠. 오, 공격하는 거 봐. 뭔데, 이거? 꽃게 공격이 나가는데? 사거리 무한인가, 이거? 오, 좋은데요? 올 것 같으면은 숨고. 여기 오지도 않네, 여기는. 나한테 좀 와봐. 또 빨강 이분이 여기다 어그로 끌고 있네, 저기서. 나이스. 거리 조절하여 컨트롤 하세요. 잘하시네, 다들. 이게 칭찬을 해줘야 돼. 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라고? 오, 뭐야. 아, 공격이 된다. 와, 멋있다. 아! 아, 왜 나가? 아, 진짜. 아, 재밌게 하고 있는데 왜 나가? 5탄 적군 울트라. 공격력 475. 일단 나갈게요. 아, 저렇게 나가는 인원 한 명씩 있어가지고 게임이 진행이 안 되는 것 같아. 협동. 들어가야 돼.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는 계속 해볼게요. 제가 아마도 그 영상 찍다가 조금 있으면 아마 게임 꺼야 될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보겠습니다. 이 유즈맵. 만약에 방이 깨지면은 거기서 끝나는 거고, 그럼 어쩔 수 없고요. 아, 근데 좋았는데 방금 판 뭔가. 저 파벳은 좀 새로운 거라서. Nuclear 개발하는 것도 있구나. 내가 바로 넘겨서 몰랐네. 첫 판은 도미노 컨트롤 간단하죠. 트롤만 없으면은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판. 잠깐만요. 네, 내가 한번 하고 싶은데. 아, 뭔가 이상한데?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해야죠. 한 번에 네 마리. 두 대 맞으니까 바로 끝나버리네. 아, 이런. 그리고 기어도 같은 경우는 방금 첫 판에서, 그러니까 이거 잡으면은 700점 오르는 거야? 한 마리 잡는데? 첫판 도미노 같은 경우는 한 마리당 10점. 네. 아, 700점 아니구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좀 때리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나 한시 쪽으로 가고 싶어. 젠장. 이제 구경 좀 할게요. 예. 일단 구석 쪽에 있어야지, 이제 흰색 땅에 있어야 얘네들이 체력이 무적이 풀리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싸우는 거죠. 그리고 막 이렇게 아칸이 오면은 burrow 해놓고 다시 burrow 하고 돌아가면서, 일단 공격력은 20이고 체력은 1500. 아칸의 공격력은 700이고요. 장갑은 0이에요. 체력은 7000, 7000. 네. 쉴드 7000, 체력 7000. 좋아요. 여기까지 금방 왔네요. 협동기어도 저 40이에요. 뒤에서 두 번째. 가운데로? 가운데가 좋은가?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3명씩?
나 안 좋은 것 같은데 뭔가? 오, 돌리기 좋아. 좋은 플레이야. 나한테 오면 안 돼. 이렇게 안 왔어. 이거 한 마리, 아, 두 마리죠? 오, 멋있습니다. 흰둥님 나이스. 칭찬해줘야 돼요. 예. 오케이, 보라돌이 나이스. 뭔가 공방이랑 좀 안 어울리게 협동이 잘 되고 있어. 여러분, 이런 거는 쉽지가 않아요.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된다는 거는 팀 짜고도 이런 상황 발생하기 좀 힘들어, 원래. 근데 그걸 공방에서 모르는 인원들이랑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한다는 게, 예, 참 대단하네요. 광역 범위로 컨트롤하고. 알아서 살아남으라는데? 어허. 베슬의 EMP. 자, 일단은 아칸의 공격력은 500이고요. 저는 체력이 1900, 2000. 예. 이건 어택을 해야 되나봐요. 예. 그냥 공격하면 안 나가는 것 같은데? 아, 홀드 잡아야 되나? 피컨도 되는 것 같은데? 피컨 된다. 뒤로 빼면서 공격하면은. 홀, 백 샷. 잠깐만. 깜빡 봤어. 아, 나도 기여도 좀 올리자고. <laughs> 기여도 하나만. 올랐나? 오케이, 올랐어요. 한 마리 잡으니까 2000 몇 올랐네. 적의 기지 파괴를 하라고? 질럿을 밖으로 다 유인해야 된다고 하네요. 사이드 대기. 가라고? 오케이, 들어가자. 아, 아이씨. 어그로 다 끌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나 치고 살짝 빠졌어야 되는데. 너무 공격했다. 파랑, 파랑! 아, 오케이. 아, 안 돼. 아! 큰일 났다, 주황. 아, 주황은 낮에. 흰둥이. 삼 싸먹힌다. 굿이라고? 뭐가 굿이야, 지금. 어? 아, 안 돼, 안 돼. 그냥 계속 돌리면서 하나씩 치고 이렇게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저글링이 체력은 차는데 이게 지금 상황이 좋지는 않네요. 예. 오, 좋아. 나이스. 좋아.
아, 좋습니다. 예. 공격력이 50이에요. 예. 체력 7000. 몇 탄까지 했어? 협동하여 지형을 이용하라고? 30? 와, 너무 많다. 뭐야 이거. 이번에는 디바우로 공격이네. 공격 나가는 게 재밌다. 근데 다른 유닛한테서 다른 유닛의 그 공격력이 나가니까 재밌네. 야, 잠깐만, 화면 11시 점사? 뭘 11시 점사. 이게 어택 해가지고 잡는 게 좋네. 잘 돌리시네. 나이스. 적의 공격을 피하면서 적을 파괴하라고? 와, 뭐야 이거. 공격 안 해도 되겠는데? 나도 한번 나대볼까? 나대다가 근데 섞여 있어가지고 방해되는 거 아니겠지? 아, 너무 많이 하면 길막 때문에 안 좋다고? 그래. 구경 좀 하자. 갈색 다시 들어왔고요. 네. 4명. 나도 이렇게 움직이면서 좀 공격 좀 하고 싶은데 좀 구경 좀 하겠습니다. 네. 다른 분들의 현란한 깐추를 한번 구경 좀 해보죠. 너무 많이 하면 엉키니까 이게 길막 때문에 죽을 수도 있다는 소리죠. 잘한다. 아! 가야 되겠다. 아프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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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럼 여기서 계속 때리면서 다시 한번 돌고 기다렸다가 들어갔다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에그를 사용하고 회피하면서 공격하세요? 럴커? 뭐가 오는데? 아, 울트라 보고 있구나. 아, 이거 에그로 변신하면서, 아, 공격해, 공격해. 나 왜 공격 안 해? 그렇지. 다시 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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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나만 죽었어. 집중해야지, 집중. 조심해, 조심해. 빨리. 이게 그러니까 거의 한 달라붙기 직전에 딱 눌렀어야 되는데. Stasis field 사용하여 적을 얼리세요. 어디야? 탱크를 얼리라고? 오케이. 공격이 없어요. 아니, 아비터가 공격이 없어. 공격을 못해. 어택이 없습니다, 그냥. 마나 무한이네. 내가 혈마에서 얼리기 엄청나게 했거든? 그래서 얼려줄게. 아, 그렇죠. 저렇게 뭉쳐지네. 그래서 탱크 포격하는 건가 보다. 예. 어허. 계속 온다. 아! 딴 데 보고 있는데 갑자기 풀리네. 원래 이게 딱 시간 정해놓고 하는 게 좋거든요. 아마 얼림도 180초였나? 아, 너무 좀 뭉쳐져 있을 때.